영상 시작부터 무슨 우측 상단에 별 처음 보는 문구가 보일 겁니다. 저 같은 학구한테도 유료 광고가 적혀있는 모습. 저 광고 받았습니다. 는 개뿔. 사실 저 자신한테 주는 광고예요. 이런 개같은 학구의 광역억으로 치트키를 사용하면서까지 제작한 건 이유가 있습니다. 이 영상은 비구독자분들에게는 보지 않아줬으면 좋겠습니다. 라는 건 사실 본의가 아니고요. 그래도 이 영상만큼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전달드릴 이야기가 있어 제작했습니다. 제 유튜브 인생 현재 이 년차 많은 것들을 해왔고 삼백 개 이상의 영상을 찌찌가 떨어져 나갈 만큼 저 혼자 열심히 만들어 왔습니다. 사실 최근에 번아웃이 좀 세게 왔어요. 컴퓨터 앞에만 앉아있으면 한밤에 길 지나가던 떡장수 아저씨가 생각나고 삼 년 전에 먹은 뜨끈한 돼지국밥 아주머니가 저의 대뇌를 통해 떠오르곤 합니다. 그래도 유튜버의 사명을 지키기 위해 꾸준히 달려왔고 결과적으로 많이 지쳤습니다. 그래서 유튜브 접을 거냐고요? 아니요! 더 열심히 해달라고 왔습니다! 이천이십삼 년 이월부터 새로운 채널들이 생길 겁니다. 이보다 발로란트의 진가를 발휘하는 유튜버는 없다. 정말 발로하는 것 같은 발로란트, 좀비의 심연을 꿰뚫어보는 자, 좀보이, 이 두 가지의 채널을 같이 운영하면서 이 채널도 운영할 겁니다. 총 세 가지의 채널을 운영할 거예요. 여러분들의 취향대로 골라 드실 수 있도록 해볼 겁니다. 그렇다고 기획에 소홀히 하는 것도 아니에요. 소홀해지는 건 제가 화장실에 이십 분 동안 있는 거 이 분으로 줄어질 거고요. 꿈속에서 가상의 여자친구와 함께 오붓한 시간을 여섯 시간에서 세 시간으로 줄일 뿐입니다. 하지만 이렇게 해도 기획이란 것도 있고 좋은 퀄리티를 내기 위해서는 생각할 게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 정말 잘못하다가 의사 선생님과 함께하는 영상을 찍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편집자 구합니다. 분당 합의 봐서 드리고요. 꾸준히 오래 할 사람 원하고요. 편집 완성본 포트폴리오 준비해 오시고요. 못해도 괜찮아요. 내가 잘해요. 하나부터 열까지 여러분의 심연 깊이 잠들어 있는 모든 것들을 일깨워드립니다. 자, 판동부에 들어오면 뭐가 좋냐? 첫 번째, 찌찌가 떨릴 만큼 기분이 좋다. 두 번째, 그냥 기분이 좋다. 세 번째, 기분이 좋다. 아, 그리고 이 컨셉 좀보이드 채널로 이사갑니다. 다시 제 본 목소리로 돌아와서 그 뭐시갱이냐, 자존심 밸런스 게임 이 기 당분간 vr챗 고정 컨텐츠로 가져갈 것 같습니다요. 만관부.